이번 주 저는 제 자동번호 통계에서 첫 번째 열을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아, 또 첫 번째 열에서 안 나오면 또 애매해지는 상황인데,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소신껏 번호 선택하세요. 뭐 저랑 똑같이 사봤자 뭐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 주 또 행운을 빌어보죠. 로또 용지에서 빨간 점으로 체크한 것이 제가 선택한 번호입니다. 여러분들은 굳이 따라오지 마시고 제외수로 쓰는 걸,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아시죠? 예, 잘 피해가니까 또 아주 귀신같이 잘 피해가. 제가 금요일만 되면 찾아오는 곳 뒤에 보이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 뭐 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나름 반자동 맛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가서 반자동 기가 막힌 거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제 목숨과 같은 것입니다. 자, 로또 구입을 완료를 했고요. 자, 내일이 추첨이에요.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본점을 갈 수 있는 그런 행운이 좀 찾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이 로또 1044회 제가 명당 두 곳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자, 먼저 어떤 색볼이 가장 많이 출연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 됩니다. 자, 100번 넘게 출연한 게 있네요. 자, 회색볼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딱 100번 출연을 했습니다. 100번 넘게 출연하면은 뭐 굉장히 많이 출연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이번 주 회색볼이 굉장히 강세를 띄었어요. 그 밑으로는 97번 출연한 파란색 볼입니다. 자, 파란색 볼도 만만치 않게 나왔네요. 자, 그리고 빨간색 볼 같은 경우는 92번, 노란색 볼은 87번, 각 색깔별로 평균치가 약 90번 정도 됩니다. 근데 얼추 좀 비슷비슷하긴 한데 유독 보자면은 뭐 회색볼이 좀 그나마 좀 강세를 띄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녹색볼 같은 경우도 44번 출연해서, 자, 멀리서 볼게요. 가장 많이 출연한 거, 자, 19번 출연한 게 있습니다. 자, 35번이 19번 출연했습니다. 19번이면은 굉장히 많이 출연한 거예요. 35번에 좀 집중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밑으로는 16번 출연한 것도 있습니다. 자, 12번 하고, 자, 33번이 16번 출연했어요. 16번 출연을 했어도 제일 많이 출연한 거라고도 보는데 뭐 19번씩이나 출연한 게 있으니까 오, 자, 이번 주 35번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적게 출연한 거 볼게요. 두 번 출연한 게 있습니다. 자, 30번 같은 경우 두 번밖에 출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30번은 제발 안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어떻게 근데 이 많은 것 중에 30번이 두 번밖에 출연 안 하지? 14장 중에 30번이 두 개밖에 안 나왔다는 점, 버리고 갈지 뭐 안고 가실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번호가 많이 나오는지 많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할게요.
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체크한 것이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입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열에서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요 근래 첫 번째 열에 좀 강세를 띄었는데 지난주에는 한 번도 안 보였다. 그렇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첫 번째 열을 조금 많이 공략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2개에서 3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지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언제까지나 저만의 생각이지만 두 번째 열 같은 경우는 좀 약세를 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 중에 지금 여기 19번이 있는 자리 있잖아요. 자, 이 자리가 그 전주에서 또 2월이 된 자리예요. 당첨번호가 나온 자리는 2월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주도 이 자리들은 체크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고 가실 분들은 뭐 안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 열 같은 경우는 자, 20번에 있는 자리 지금 현재 자, 이 자리에서 지난주에 또 나왔습니다. 그 전주 같은 경우도 5열에서 하나가 나왔었죠. 자, 2주 연속 하나씩 보였습니다. 이제 또 안 나올 때 됐지. 자, 이번 주는 요 다섯 번째 열 체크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구간별 출연 번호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됩니다. 지난주에 첫 번째 열 안 보였고, 자, 두 번째 열 3개, 하나 하나 하나. 자, 이거랑 똑같은 패턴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1015회 때 자, 똑같은 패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는 이렇게 나왔다는 점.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로또는 같은 패턴으로 안 나오죠. 좀 오래됐네요. 946회 때도 같은 패턴이 또 있었네요. 자, 그 다음 주에는 뭐 골고루 분포가 됐었네요. 자, 이런 걸 보면은 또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거하고 같은 패턴은 지금까지 제가 통계를 낸 이후로 두 번이 있었다는 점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첫 번째에서 하나도 보이지 않았을 때 그 다음 주 몇 번씩이나 출연했는지 한번 볼게요. 가장 최근인 1037회는 뭐 하나도 보이지 않았을 때 그 다음 주 두 개가 보였다는 점. 1015회, 1017회 공백이었는데 하나씩 보였고요. 1027회 때 여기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아, 첫 번째 열이 2주 연속 안 보인 적도 있네요. 1005회, 1006회 때 그 다음 주에 하나씩 보이고, 두 번째 열에서 3개가 나왔을 때 그 다음 주는 몇 개가 나왔는지 확인해 볼게요. 가장 최근에 이때입니다. 3개가 나왔을 때 그 다음 주엔 또 2개가 나왔네요. 자, 그리고 1030회 때 3개가 나왔으면 그 다음 주 하나, 1015회 때 그 다음 주 하나, 1008회 때는 3개 나오면 그 다음 주 안 보였고요. 997회 때 3개 보였는데 안 보였고, 987회 때 3개 보였는데 안 보였고, 72회 때도 안 보였고, 70회 때는 하나 보이고, 67회 때 안 보이고. 그렇다면 두 번째 열은 3개가 보였으면 그 다음 주는 좀 약세를 많이 띄었다라는 게 평균적으로 좀 보입니다. 여러분들 요점 체크 한번 해보세요. 나머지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말씀드렸듯이 35번이 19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고요. 그 다음에 12번, 33번이 16번씩 출연을 했고, 첫 번째 열을 보니까 이번 주는 노란색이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노란색이 첫 번째 열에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여기에서 한번 3개를 찍어볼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다섯 번째 열은 체크를 하지 않죠. 예, 요 다섯 개는 좀 깔끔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셨던 번호가 몇 번 출연하고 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매주 똑같은 방식으로 통계를 내고 있습니다. 뭐 제외하실 번호나 안고 가실 번호는 뭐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번호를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예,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자, 그럼 저는 매주 해왔던 대로 이제 버릴 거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당첨번호 버릴게요. 그런데 지난주에 5번 같은 경우가 2월이 됐었죠. 자, 5번은 무조건 제외수구만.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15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3개가 있습니다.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보면 21번하고 25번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13번이 새롭게 올라왔다는 점 요거 체크 한번 해보세요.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예요. 8개가 있는데, 자, 노란색 같은 경우는 자, 1번은 그 전주에 있었어요. 근데 10번이 새롭게 올라왔습니다. 10번도 자, 이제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걸로 등록이 됐네요. 파란색 볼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13번 있었고요. 그 전에 12번이 있었는데 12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 당첨번호로 나왔었죠. 그리고 20번이 새롭게 또 올라왔습니다. 아, 여러분 요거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빨간색 볼 같은 경우는 요 4개 뭐 지난주하고 변동이 없습니다. 그대로예요. 저 같은 경우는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 지금 요 8개에서 좀 한두 개 정도는 꼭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좀 자주 나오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제 느낌에는, 그래서 항상 여기서는 한두 개 정도 체크를 한다는 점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세요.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버린다고 말씀드린 거, 지난주 당첨번호 그리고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 그것들을 제외를 시키고 살아남은 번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번호 3개씩 골라서 반자동으로 구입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거보다는 전체적인 영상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하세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두셨던 번호가 몇 번 출연하고 어디에 위치해 있고 또 여러분들만의 방식대로 번호를 유추해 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 본점 가야죠. 저 한방컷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그냥 일단 농협 본점을 갈까? 가가지고 돈을 달라 그럴까? 그건 안 되겠고. 자, 다음 주 월요일도 또 농협 본점 아니면 또 새로운 명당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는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 음이 얼어 죽겠네.